가까이 더 가까이 대.
아침 식사
뭐하냐?
네, 국민 여러분께 면목이 없습니다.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
장경.
안녕하세요.
야, 노무현이 죽었대.
예. 예?
노무현이 죽었다고.
<laughs> 에이, 거짓말하지 마세요. 장난을 쳐도 그런 장난을 치세요.
나도 거짓말했으면 좋겠다고.
아저씨, 그 노 대통령 돌아가신 거 사실이에요?
네. 이것 보세요. 신문 특보까지 났어요.
저!
근데 너네들 무슨 얘기를 그렇게 심각하게 하는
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
눈뽕 있는 거 아니야? 사고 치려고 말이야.
아닙니다. 퇴근하시는 길이십니까?
그래, 수고하게.
수고하십시오.
이상형, 혹시 무슨 일 있으십니까?
이거 봐. 그거는 분명히 정치적 보복이 틀림없어. 응? 내가 노 대통령 소환 조사할 때부터 알아봤어.
저희는 군인 아닙니까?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십시오. 우리랑 상관없지 않습니까?
야, 너 같은 생각 하나하나가 모여서 일이 이렇게 된 거야. 어? 알아?
그만하십시오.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빨갱이 소리 듣습니다.
빨갱이? 빨갱이? 야, 무슨 내가 빨갱이다 이 말이야? 아.
아, 야,
네.
나 잠깐 나 좀 보자. 너 혹시 김일경하고 무슨 일 있었냐?
김쌤, 그게 말입니다. 아침에 근무 설 때 김일경이 저한테 빨갱이라고 그러는 겁니다. 그래서 화나서 한 대 때렸습니다.
그런다고 그러면 되냐? 너 중고참이잖아. 그러면 대충 유도리 있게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일단 직원들 귀에 안 들어가게 조용히 하고 있어. 내가 김일경한테 잘 말해서 조용히 넘어간 척으로 할 테니까. 알았냐?
아, 그치만 말입니다. 빨갱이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야, 임마. 너 군인이야. 군인이 그러면 되는 줄 알아? 제대도 얼마 안 남았는데 사고 치지 말고 조용히 지내다 가자. 어?
저! 이경사님, 드릴 말씀 있습니다.
뭔데?
여기선 좀 그렇고 밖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알았어. 뭘 말하고 싶은 건데?
저 노 대통령 추모하러 가려는데 다녀도 되는지 말입니다.
아, 그건 안 될 것 같다. 너는 전경이잖아. 그럼 군인이지. 군인은 단체 및 교섭 활동 금지이기 때문에 허가할 수 없다.
그래도 추모에 참가하는 건 단체 활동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개인적인 의미의 추모입니다.
그래도 안 된다. 내가 너 보내면 나까지 경찰서, 크게는 지방청까지 욕먹을 수 있어. 난 책임지기 싫다. 네가 책임질 수 있니?
알겠습니다. 일단 가보겠습니다. 또 만약 갈 수 있게 되면 꼭 가고 싶습니다. 저! 이경사, 저 잠시 두발 정리하러 옆에 미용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진짜 머리만 자르고 올 거지? 몇 분 정도 걸리는데?
한 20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, 무전기 잘 챙기고 머리 자르고 바로 와라.
다녀오겠습니다. 저!
나 이경사인데 그 이상진이 아직 안 돌았나? 그래? 이 자식이.
아, 이거 좀 놔봐요. 아, 추모 참가하는 게 뭐가 잘못된 건데. 아, 형사님들 입이 있으면 말을 해보라고요.
네 맘 이해는 하는데, 아이씨, 우리도 위에서 시키면 어쩔 수가 없어.
이 개새끼야. 이런 씨발 이따위로 걸려? 나 이 새끼야 이제 좆됐어 이 씹새끼야.
박 형사, 그런 거 했나? 아이, 수고했네. 외부에 새나가지 않도록 잘 처리해주게. 아, 그렇지 않아도 진급이 안 돼가지고 짜증나 죽겠는데, 아, 별게 다 성가시게 하는구만. 아, 그리고 3일은 그렇고 저 후임 구타까지 포함해서 영장 15일로 시원하게 때려주게. 그래. 내가 다음에 술 한잔 사지. 응? 그래. 이제 정신 좀 차렸어? 위에서 민감한 상황이라 나도 어쩔 수 없었다.
알겠습니다.
고생했다.
울린 마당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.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. 나 이제 가노라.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.